한 마리 나왔어. <laughs> 어이없게. 와, 진짜 앞에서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나와주네, 한 마리 진짜. 와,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기대 전혀 안 하고 있었는데. 짠, 섬진강 쏘가리 보내줄게요. 안녕. 돌 나한테 다 튀기고. 아, 웃긴다. 바닥에 뭐 잔돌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서 기대를 조금 했지만 그래도 별 기대는 안 했는데 나와주네요. 피딩 때 좀 나올까. 지금 6시 조금 넘었으니까 7시 전후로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덩어리 한 마리 나오면 좋겠다. 약간 바닥이 자갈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좋은데 따라왔어? 따라와서 무슨 일단은 혼자에게. 깜짝이야. 아이씨! 수심을 모르겠다. 모래가 잘 안 보여. 위로 가야 되나? 던지는 거 참 어설프다. 이제 왔다. 오, 크다. 크다. 오, 사이즈 괜찮다. 오, 오. 오. 그렇게 크진 않는데 아, 이게 뭐야 이거. 쏘가리 맞냐? 쏘가리 아닌 거 옆구리 걸리. 뭐가 옆구리 걸렸어. 끄리야? 이게 뭐야? <laughs> 어쩐지 힘쓰더라. 에이, 끄리 무서운데?
문어야?
이 끄리 아니야? 알았어, 알았어. 아, 보세비 엄청 민호 꽉 잡고 있어 지금. 아, 무서워, 털지 마. 아, 끄리 무서워. 너무 방정 맞아가지고. 아우, 빠졌네 알아서. 아이씨, 어쩐지 힘쓰더라. <laughs> 에이, 쏘가리. 웬 떠왔어. 쏘가리인 줄 알았어. 오, 깜짝이야. 오씨. 쫓아왔어. 뭐야, 끄리야 뭐야. 또 끄리네. 쫓아와가지고 참 승질머리 할 건데. 아이고, 바늘이. 아, 쳤어. 뭐가 살짝 때렸어. 채소야? 왔다. 아. 어, 나는 괜찮은데? 나는 괜찮은데? 씨알. <laughs> 난 씨알 괜찮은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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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<laughs> 어우, 무서워. 괜찮지? 나 씨알 괜찮지? <laughs> 아, 와, 이빨 대박 아파. 어. 드디어 쏘가리당 쏘가리 오늘 <laughs> 잡았네. 털지 마, 아파.
야, 우리 올라가는 길 몰라고 빨리 가야 하는데.
이렇게 하고 쭉 가야지. 뭐. 저쪽.
34?
그지? 와. 역시 그래도 피딩이라고 나오네. 어떡.
와, 가스가 엄청나네.
오, 사이즈 좋다. <laughs>
어디서? 이거?
마루. 아, 간마.
똑같은 것처럼
아니, 좋진 않네. 근데 탁 친다. 탁 때린다. 작다. <laughs> 그래도 22, 3은 되었는데 제대로 박혔네, 이게.
떨어질 때 장난 아니다.
응, 알았어. 이거 살려줄게. 섬진강 소에서 지금
아니, 그래도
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와, 엄청 뜨거워졌는데, 핸드폰? 고프로? 고프로 발열 장난 아닌데. 어디 반대쪽? 반대쪽으로 온다고? 열로? <laughs> 반대쪽으로 온다고?
아니,
뭐 어디로 온다고? 와.
이쪽으로 나오네.
씨알은 작은데 입질은 시원시원한 얘들이 손맛은 좋네. 이 소를 준비할 때인가 봐요. 아이고, 또 걸렸어. 짠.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전라남도 구례입니다. 화장품. 왔어. 와, 진짜. 던지면 오는구만. 근데 작아. 구멍이다, 구멍. 쏘가리 구멍. 던지면 오는데 씨알이 다. 와, 힘쓰는 거 봐. <laughs>
우리 올라가자.
왜? 재미지구만.
어?
재미진데 왜?
길을 보는 게.
알았어, 내가 살려줄게.
조금만 더 멀리 치면 좋을 것 같은데.
그래?
던지는 족족 나오니까. 힘든 척.
아까 멀리 가보니까 딱 그냥
<laughs> 그니까.
이게 어딘지도 모르게 누가 이게 막 살려갈 수가 없으면 이거 살려줘.
알았어. 사진 좀 찍어야겠구나. 사진 한 방울 안 찍었네.
오, 힘 좋은데?
좋아.
딱 탁거리야.
헐. 근데 그런 말을.
엄청 잘 나오네. 한 20, 한 3, 4.
나도. 사이즈 괜찮잖아. 잘 가렴. 아야. 어?
몰라.
이제 알았으니까.